네, 안녕하세요. 차집아저씨 강유석입니다. 자, 오늘은 정비 아저씨, 오랜만에 만나보는데요. 여기는 분당에 위치하고 있는 코오롱 모빌리티에 이제 차량이 입고됐다고 해서 정비 아저씨를 찾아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좀 해주시죠.
예, 코오롱 모빌리티 분당점 정상일 과장입니다.
아, 정상일 과장님. 제가 분당점도 자주 왔었는데 약간 처음 뵌 것 같아요.
예.
그 전에 어디 계셨었나요?
저는 외부 업체에서 일했어요.
아, 그럼 여기 오신 지가?
1년 좀 넘었어요.
아, 그래요? 아, 1년 넘게.
예. 예.
그럼 외부 업체면은 뭐 어디 저기 AS 센터에 계셨나요? 아니면은 그냥 일반 정비샵?
AS 센터도 있었고요.
아, 그럼 AS 센터는 어느 브랜드에?
정비샵에도 있었어요. BMW, 폭스바겐 여기저기 왔다 갔다 했습니다.
네. 여기저기. 아, BM, 폭스바겐.
예. 예.
아, 독일차 위주로, 네, 하셨나 보네요.
예.
일단 뒤에 있는 차량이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엔진룸이 뻥 뚫렸는지, <laughs> 그래서, 예, 어떤 것 때문에 왔나요?
예. 차량이 입고됐을 때는 부조가 엄청 심했고요.
네. 엔진 부조가, 예.
예. 그래서 진단기로 진단을 하고 나니까 2번하고 4번 실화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너무 안 좋았어요.
네. 2번하고 4번 실린더의 실화라고 하면 그 뭐 문제가 있었다는 건가요?
예.
2번하고 4번 실린더에?
예, 2번하고 4번에 지금 폭발이 제대로 안 되는 상황인 것 같아서
그걸 쉽게 얘기해서 고장났다는 얘기네요.
예, 고장났습니다.
실린더 두 개가.
예.
그러면은 어떤 조치를 해야 되는 건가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차가 오면은 제일 처음 의심하는 게 이제 플러그랑 코일이랑 점검을 해보고 이상이 없으면 인젝터 확인해보고 그래도 또 동일한 증상이 발견되면은 가장 간단한 게 압축 압력을 점검해보는 거죠.
네. 네, 그쵸. 예, 예. 네. 이상이 없으면, 아, 그쵸. 그쵸. 예, 예. 점검을 했더니 2번, 4번에서 실화가 발생을 했고, 그럼 이제 엔진 다 내려가지고 실린더를, 그럼 오버홀을 하는 건가요?
네. 네. 네.
아니면 실린더를 교체하는 건가요?
일단 이거를 헤드를 내리기 전에 <clears throat> 내려서 볼 수 없는, 바로 볼 수 없어서 내시경을 봤더니 2번 쪽 밸브가 깨져 있었습니다.
네. 아, 네네.
네.
그럼 4번은요?
4번은 괜찮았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근데 4번도 실화가 아까 있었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2번이 안 좋으면, 한쪽이 안 좋으면 옆으로 이제는 안 좋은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아, 같이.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가장 저렴한 것서부터, 그죠? 이제 손쉽게 할 수 있는 것서부터 이렇게 찾아 내려가다 보니 다 문제가 없었고, 내시경으로 보니까 2번 실린더에 뭐가 깨졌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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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밸브가 깨졌습니다.
아, 그러면 결국에는 이제 다 내려서 그 밸브를 교체하고 다시 조립해서 올리고, 그렇게 수리를 하면 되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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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이제 오버홀하고는 다른 개념이네요. 그쵸? 하면서 오버홀도 같이 하나요?
원래는 센터에서는 다 밸브를 빼서 이제 헤드까지 청소하고 하는데 이제는 여기는 재생 부품이 워낙 많아서 이제는 맞교환하는 식으로 해서 부품을
교체하면서, 예. 네. 네네네. OES 제품으로, 예, 이제 밸브만 교체하는 거죠?
네, OES 제품으로 헤드를 다 교체한 OES 제품으로 예, 교환을 하는 겁니다.
예, 헤드를. 아, 전체를? 그렇게. 그게 밸브만 교체가 안 되나 봐요?
교체는 되는데 그렇게 하면은 또 워낙 작업 범위도 넓어지고 또 그 하나만 또 문제가 생겨서 교환했는데 또 다른 데가 이상이 있을 수도 있어가지고 내린 김에 전체적으로 다 교환하는 겁니다.
예. 아, 그러면은 비용이 많이 들지 않나요? 밸브만 교체했을 때랑.
정품은 뭐 한 400, 500, 300 정도 하는 걸로 정확히는 모르지만 그 정도 하는데, 네.
이 헤드가요? 예.
근데 OES 제품은 그거에 한 뭐 50%?
아, 반값 정도밖에 안 되니까.
예, 반값도 안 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와, 그럼 이거는 서비스 센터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네요.
예, 알고는 있지만 센터에서는 할 수 없는 작업입니다.
<laughs> 그쵸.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는 안 하죠.
네. 네.
센터에서는 안 해주죠. 그러면은 이게, 그렇죠. OES를 쓴다고 해서 뭐 그렇게 문제가 되거나 그런 게 있을까요? 그냥 정품만 고집해서 정품을 쓰는 것과 OES를 이렇게 쓰는 것과 가격은 뭐 반 이상 차이가 나는데 실제로 차량 성능에 문제가 있을 소지가 좀 있지 않을까요?
네. 근데 제가 경험한 바로는 뭐 특별한 문제는 없었습니다.
네.
오히려 고객님들이 저렴하고 운행하는데 큰 불편함이 없으셔서 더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싸니까. <laughs> 네. 아, 그래요? 그럼 실례지만 그 정비하신 경력이 어느 정도 되실까요?
지금 한 18년 정도 됐습니다.
아, 18년이요? 나이가 그렇게 많아 보이시지 않은데.
마스크를 껴갖고. <laughs>
<laughs> 그러면 요게 지금 사실 저희 구독자분들은 요렇게 열어 만나도 아, 이거 뭐구나 라고 다 아세요. 근데 다 가려놨으니까.
예.
이게 어떤 차량이죠?
BMW X5 E53입니다.
네. X5. 아, 이 바디 모델이구나. 이게 몇 년식이에요?
2000년식 정도 될 겁니다.
아, 2000년식? 그럼 10년이 좀 넘었네요.
10년이 더 넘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10년이 넘었네요.
예.
일단 차량을, 수입차를 오래 타시는 분들 이렇게 막 10년 이상 막 이렇게 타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네. 네. 네.
사실 얘가 지금 그 실린더 안에 밸브가 깨지는 게 운전 습관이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파손이 되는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보면 좀 자연스러운 노후가 돼서 깨졌다고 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밸브가 깨지는 차도 있고요. 이제 밸브를 제어해주는 스프링이 깨지는 차도 있는데요.
네. 네네.
예전에 작업했던 거 M5 같은 거는 밸브가 깨져가지고 똑같이 이제 실화가 발생해서 밸브만 교체한 차가 있는데요.
네.
얘는 이제 스프링을 교체한 게 있는데 얘는 밸브가 깨진 거는 이제 그렇게 흔한 상황은 아니지만 이제 차가 오래됐고 이제 예, 쇠도 오래 타다 보면 쇠도 깨지듯이, 예, 안에 이제 고압하고 고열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게 눈에 안 보이는 속도로 밸브가 움직이기 때문에 거기서 조그만 뭐 카본이나 뭐 이물질 같은 게 들어가면 순간 깨질 수도 있고요.
네네. 아, 스프링을? 네. 상황은 아니, 노후가 좀 있으니까. 예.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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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네. 계속 발생하니까. 예. 그쵸. 네, 이물질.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저희가 그 안을 뭐 깨지는 상황을 보질 않았기 때문에 뭐 노후로 인한 파손일 수도 있고 뭐 이물질이 들어가서 깨졌을 수도 있고 뭐 경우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또 있을 수 있고. 요게 이제 SUV 차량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좀 약간 내가 오래된 SUV 수입차를 탄다 라고 하면 좀 운전 습관이라든가 차량 관리할 때 요런 것들을 하시는 게 좋아요 라는 뭐 좀 팁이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SUV를 사시는 분들은 일단 이제 운전하기 편한, 이제 높으니까 그런 거랑 이제 짐 많이 싣고 캠핑 가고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아주 일부 분들은 이제 오프로드, 그리고 사실 저도 SUV를 타봤지만 SUV를 타면 약간 좀 승용차보다는 자신감 있게, 그러니까 과속으로 막 달리는 게 아니고 약간 험로나 이런 데서 조금 오버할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죠? 그런 게 어찌됐든 SUV라고 해도 차한테는 별로 안 좋겠죠? 아닌가요?
뭐 그렇게 타기 위해서 만들어진 차긴 하지만 그래도 기본 수시로 점검을 하지 않으면 또 예, 예방 정비를 하지 않으면 그거를 뭐 나중에 예, 수리비가 많이 들 수가 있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 차에, 그죠? 예. 그쵸.
네.
예방정비.
네.
그러니까 SUV를 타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내 차 좀 오래됐다, 그리고 뭐 수입차다 라고 하면, 아, 이거 고장나면 돈 많이 들 텐데 라는 걱정이 가장 크시겠죠.
네. 네.
그쵸?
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한테 뭐 이런 것들이 고장나면은 가장 금액이 좀 많이 들고 이제 좀 머리 아파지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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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행하시거나 예방정비를 요런 쪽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는 팁이 좀 있을까요?
네. 엔진 수명에는 오래 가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도움이 된다. 무조건 도움이 된다.
예, 그리고 주말이나 뭐 쉬는 날 뭐 여행을 갔다 차를 위해서라도 여행을 갔다 와서 가는
네. 아, 차를 위해서 여행을 갔다 와라.